자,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여기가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서 df 해가지고 reset index를 하니까 학번이라는 인덱스가 사라졌죠. 여기 인덱스 column이, 학번 인덱스 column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다시 여기 밑에서 df를 출력을 해보면 학번이 여기 도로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약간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자, 원래 이 pandas에서 데이터 프레임이나 시리즈는 원본을 보호하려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빼도 박도 못하게 뭐 대입 연산 같은 걸로 바꿔버리면은 바뀌긴 하는데 지금처럼 이런 함수 형태의 어떤 명령을 사용해서 이 데이터 프레임에 뭔가를 조작하려고 하면은 이 pandas에서는 기본적으로 원본에다 그걸 적용하지 않아요. 변경을 적용하지 않고요. 복사본에 적용해서 복사본을 반환합니다. 반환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함수라는 거는 반환을 할 수 있죠. return. 그래서 함수 종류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조작을 해서 데이터를 변경을 하게 되면 원본에 바로 적용돼서 바뀌는 게 아니라 원본은 그대로 둡니다. DF가 원본이잖아요, 여기서. 그죠? 그래서 여기서 DF가 원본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 DF에 reset index를 해가지고 인덱스를 삭제한 게 변경된 버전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삭제가 됐지만 원본은 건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 삭제된 인덱스가 삭제된 이 결과를 얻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얘가 이제 return을 해서 준다라는 거예요. 반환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변수를 이용해서 받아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df는 원본이니까 건들지 않고 이렇게 인덱스가 초기화된, 삭제가 된 데이터 프레임은 df3이라는 새로운 변수에 담겨서 이 밑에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df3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학번 사라졌죠? 그래서 이런 복사본을 반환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나 이거 자꾸 이렇게 대입해서 새로운 변수에다가 저장하는 거 조금 헷갈리고 귀찮은데? 라고 하시면은 이 뒤에다가 inplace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걸 true로 주시면 바로 원본에 적용이 됩니다. 여기다 적을게요.
자, true로 주면 바로 원본에 적용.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게 inplace 옵션을 true로 주는 게 뭐 무조건 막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원본에다가 바로바로 적용하는 게 편하면 이렇게 하시는데 그 원본에 바로 적용을 하면 이제 원본 데이터를 잃어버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잘못 바꾸셨을 때 원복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고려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